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KBO 퓨처스리그 롯데자이언츠와 엔씨다이노스의 이번 주중 시리즈의 두 번째 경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나지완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나지완입니다.
네, 롯데자이언츠의 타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타자 김동혁, 이 번 김세민, 삼 번 박승욱, 사 번 조세진, 오 번 김동규, 육 번 이주찬, 칠 번 윤순영, 팔 번 강승구, 구 번 조민영 선수로 이어집니다. 엔씨다이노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 타자 신성호, 이 번 박시원, 삼 번 김범준, 사 번 오장한, 오 번 조효원, 육 번 한재환, 칠 번 박인우, 팔 번 김정호, 구 번 유재현 선수입니다. 정규 시즌 일곱 경기 나왔고요. 어, 이 일곱 경기 동안에 현재까지 오 점 영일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는 이민석 선수입니다. 여섯 경기 나와서 십사와 삼분의 일 이닝 투구를 했고요. 일 패 십 점 육칠, 여덟 개의 삼진을 담는 동안에 아, 십사와 삼분의 일 이닝 동안에 사사구가 열여덟 개였으니까요. 이닝당 하나 이상의 사사구를 현재 기록하고 있는 강태경 선수입니다. 일 번 타자 신성호 선수입니다. 삼 할 사 푼 칠 리의 시즌 타율 기록하고 있고요. 멈쩍 높게. 아, 두 선발 투수가 모두 일 회 선두 타자에게 볼넷을 허용하면서 오늘 경기를 출발합니다. 올 시즌 박시원 선수 이 할 오 푼 육 리의 아, 시즌 타율 기록하고 있고요. 홈런 두 개, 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제 경기에서는 육 번 타자로 나왔지만 오늘은 이렇게 상위 타선 테이블 세터진의 포진이 됐습니다.
어제는 삼 타수 무안타를 기록했고요. 떴습니다. 뻗습니다. 멀리 갑니다. 담장 쪽 직접 때렸습니다. 일 루자는 삼 루, 삼 루를 돌았습니다. 자, 홈까지 여유있게 들어옵니다. 박시원 선수가 본인의 이름처럼 정말 시원한 장타를 터뜨리면서 신성호 선수를 불러들였습니다. 오늘 경기 선취점은 엔씨다이노스가 가져갑니다.
자, 어제 경기에서도 선취점을 엔씨 다이노스가 뽑아내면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자, 오늘도 롯데자이언츠가 이 타자들이 출발점이 좋았지만 김정호 선수가 이닝을 끝냈다고 볼 수 있는데, 자, 박시원 선수가 첫 타자 볼넷 이후에 강력한 한 방으로 인해서 선취점을 만들어주네요.
예, 신성호 선수도 아주 열심히 달려서 득점을 기록을 했고요. 볼넷과 장타 하나 이렇게 묶어서 가볍게 선취점을 뽑아낸 엔씨다이노스입니다. 이 회 초 롯데자이언츠 공격 선두타자 사 번 타자 조세진 선수입니다. 멈춰공 때렸습니다. 삼 루 쪽 잘 잡았어요, 박인우.
자, 박인우 선수가 그 대비를 잘해주면서 사실 핫코너는 이렇게 강한 타구가 많이 오기 때문에 항상 대비를 해야 되는데, 강태경 선수 얘기를 조금 더 하자면 지금도 절대적으로 유리한 카운트에 힘 있는 타자가 들어오는데 백삼십오 킬로미터의 가운데 쪽으로 형성이 된다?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예, 김동규 선수는 이 할 칠 푼 팔 리 아홉 개의 홈런과 삼십오 타점 도루 두 개 올 시즌 기록하고 있습니다.
먹힌 타구 조금 빗맞았습니다. 유격수 쪽 글래스 라인 근처에서 처리가 됐습니다. 투아웃.
확실하게 카운트를 잡고 들어가면 뭐 지금도 보시면 속구로 잡아내고 그 위에 던질 수 있는 구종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결국에는 보더라인 근처에서 타자는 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자, 또 한번 아웃카운트를 귀중한 아웃을 잡아냈어요.
이 사 주자 없습니다. 타석에는 육 번 타자 이주찬. 초구를 때려받고 떴습니다. 왼쪽 좌익수 조여원 여유 있습니다. 좋은 수비에 도움을 받으면서 강태경 선수가 이 회도 세 타자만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일 대 영의 스코어가 그대로 유지됩니다. 오 회 초 첫 타자 사 번 타자 조세진과의 승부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 구 바깥쪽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로 바뀌었습니다.
제가 어제 뭐 일 군에서 뭔가 선수들을 많이 만나봤는데 결국에 뭐 양과 질은 코치지만 경험적으로는 이 베테랑 선수들이 얘기해주는 게 큰 효과를 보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렇게 지금 퓨처스에 있는 선수들도 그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정말 끊임없이 뭔가 질문을 하면서 얻어내는 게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 세 번째 볼넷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노아웃 주자 일 루에서 오 번 타자 김동규 선수입니다. 삼 구 잡아당긴 타구 왼쪽 좌익수 머리 위 머리 뒤로 넘어갑니다.
어,
김동규 선수의 투런 홈런 역전에 성공하는 롯데자이언츠 이 대 일로 한 점을 리드합니다.
중심 선수라면 이렇게 클러치 능력, 분위기를 바꿔줄 수 있는 큰 홈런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어, 자칫 잘못하면 뭔가 강태경 선수 쪽으로 분위기가 확실하게 갈 수도 있었지만 이렇게 커다란 홈런을 쳐주면서 자, 이제는 리셋! 롯데 쪽이 조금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김동규 선수의 이번 시즌 리그 열 번째 홈런이었고요. 오늘 이 홈런이 팀의 첫 안타이기도 합니다. 이 대 일로 역전에 성공한 롯데자이언츠 육 번 타자 이주찬 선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오 강 싸움을 워낙 지금 치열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어려움이 있는 팀도 있지만 이렇게 가능성을 보여줄 필요가 있어요.
좌중간 쪽 또 하나가 갑니다. 아, 이번 타구도 넘어갑니다.
어,
Back-to-back 홈런이 나왔어요. 이주찬 선수까지 큼지막한 한 방을 쏘아 올리면서 한 점을 더 도망가고 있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이 야구의 꽃은 홈런이란 얘기가 많은데 그 홈런으로 인해서 김동규 선수, 이주영 선수의 홈런으로 인해서 이제는 확실하게 분위기를 롯데 쪽으로 가져오고 있는데, 자, 이렇게 뭔가 선수들이 막혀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을 때 큰 거 한 방이 이렇게 분위기를 좌지우지합니다.
이주찬 선수는 이번 시즌 퓨처스리그에서 본인의 다섯 번째 홈런을 기록을 합니다.
퓨처스 리그에 있다는 건 좀 아쉬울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자기의 장점을 조금 더 극대화시켜서 어, 멋진 모습을 기대를 하게 됩니다.
그렇죠. 일루 쪽 파울 지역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원아웃.
아, 또 한번 박시원 선수가 등장을 하는데 루상에 주자가 없어요.
예. 오늘 워낙 그 타격감이 좋은 박시원 선수인데 사실 신성호 선수도 오늘 그 멀티출루 경기였거든요. 아, 여기서 좀 교체를 하는 것 같습니다. 주영광 코치가 마운드에 방문을 하고 있고요. 오늘 정우준 선수도 육 회 마운드에 올라와서 이렇게 되면 아웃카운트 네 개를 책임지고 내려갑니다. 롯데자이언츠의 마운드가 정선우 선수로 교체가 됐습니다. 열여섯 경기 나왔고요. 십구 이닝 투구를 했습니다. 이 홀드 육 점 일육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아웃 주자 없는 가운데 이 번 타자 박시원. 오구째. 아, 다시 낮게 떨어지면서 볼넷입니다. 어, 일 사 주자 일 루가 됐고요. 말씀해주신 대로 사실 아, 좌타자를 겨냥해서 정선우 선수를 올렸는데 여기서 좀 볼넷을 허용하고 맙니다.
어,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투수 운용이 된다라는 건, 어, 뭔가 이 매뉴얼대로 한번 돌려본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
왜냐하면 지금 정선우 선수는 스피드가 그렇게 빠르지 않고 변화구를 주 구종으로 던져주는데 이렇게 해서 뭔가 한번 잡아봐라고 했는데 믿음을 주지 못하면 또 쓰기가 좀 애매해집니다.
그렇죠. 일 사 주자 일 루에 삼 번 타자 오태양 선수입니다. 사 구째 일 루 쪽 파울 지역. 야, 끝까지 쫓아가는데요. 잡아냈어요. 김동규 선수의 좋은 수비가 나옵니다. 투아웃.
자, 큰 고비를 하나 넘어섭니다. 자, 투볼 원 스트라이크 타자 카운트에서 바깥쪽으로 형성되는 체인지업을 던져주면서 타이밍을 뺏었어요.
예.
그 결과 이렇게 일 루 플라이로 아웃카운트를 늘려냅니다.
파울 지역으로 이동해서 김동규 선수도 집중력 있는 수비를 선보였습니다. 사 번 타자 오장한. 낮은 볼. 자, 바운드로 됐고 주자 그대로 갑니다. 이 루! 이 루 세이프.
이야, 박전 선수 이렇게 주력에서도 가치를 인정받고요. 지금은 확실하게 대비를 해줬어요. 지금도 보시면 스킵 스킵 이후에 바로 이 루 베이스로 훔칩니다.
예. 아, 그 작은 틈을 놓치지 않고 한 베이스를 더 나아가는 박시원 선수의 플레이였습니다. 멈쩍공을 때렸습니다. 떴습니다. 멀리 뻔 타구 우익수 워닝 트랙 잡았어요.
이야.
조민영 선수가 잡아냈습니다. 끝까지 뻗는 타구였고 하지만 마지막까지 뻗어서 담장을 넘기진 못했습니다. 타석에는 팔 번 타자 김정호 선수입니다. 김정호 선수는 오늘 이 안타 경기 유격수죠. 가뿐하게 김세민 길게 일 루에 던졌습니다. 원아웃.
어, 결국에는 구 회 말을 시작했을 때, 어, 김정호가 가장 큰 관전 포인트가 됐는데 일단은 김정호 선수를 잘 잡아줬고요. 자, 가장 이상적인 내야수가 내려오는 바운드, 쇼트 바운드를 잡고 난 이후에 김정호 선수가 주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여유있게 스텝을 잡아주면서 아웃카운트를 늘려냈어요.
예, 네 개 아웃카운트를 너무나 지금 여유있게 채워 넣어주고 있는 박시영 선수고 아, 대타 장창훈 선수가 좀 들어왔군요. 바깥쪽 들어왔어요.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그러니까 지금도 사실 반대 투구가 됐지만 이 종으로 떨어진 슬라이더가 마지막 이 모서리존을 걸쳤기 때문에 삼진으로 물러나는데, 자, 이렇게 백도어 가장 좀 치기 힘들다는 뒷문을 열고 오는 슬라이더는 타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멀어 보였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그러니까 박시영 선수도 웃는 이유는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가지 않았는데 <laughs> 에이비에스가 반응을 하면서 뭐 쓰근 뭐 삼진을 잡아냈어요.
그렇죠. 예. 네. 그렇네요. 안인산 선수가 대타로 들어와 있습니다. 바깥쪽 낮은 볼이었습니다. 오늘 첫 출루를 허용하는 박시영 선수입니다. 이 사 일 루.
아, 일취월장한 거 맞네요. 지금 같은 공은 배트가 정말 나올 수 있는 공이었는데 이 공을 참아내면서 다이노스에게 마지막 희망을 박시원 선수에게 연결을 해줍니다.
예.
정말 잘 떨어졌어요.
그렇죠. 정확히 지켜보고 볼넷으로 출루하는 안인산 선수입니다.
또 오늘 가장 타격 페이스가 좋은 박시원 선수에게 연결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희망을 크게 뭔가 이어주길 바라고 있을 거예요.
백 퍼센트 출루의 박시원 선수. 파울이었습니다. 센터 방면. 중견수 거의 제자리 잡아냈습니다. 마지막 아웃 카운트가 이렇게 채워지면서 삼 대 일로 롯데자이언츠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오늘 박시영 선수는 이 이닝 세이브를 기록하게 됩니다.
아, 하지만 지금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하이존은 완벽하게 구사를 해줘야 되는데 실투가 연결되면서 어, 자칫 잘못하면 큰 장타로 이어질 뻔했어요.
그렇죠. 예. 센터 쪽에 비교적 잘 맞았던 타구였는데 마지막까지 뻗지 못했고요. 중견수 플라이로 처리가 되면서 이렇게 오늘 경기의 마지막 아웃 카운트가 잡혔습니다. 어제는 두 팀이 한 점 차 승부를 어, 벌였고 엔씨의 승리로 돌아갔는데 오늘은 두 점 차가 되면서 음, 또 롯데의 승리로 돌아갔습니다.